아, 그래요? 길게 찍을까? 보라야. 우리 보라 옹알이 엄청 잘하는데. 어? 그지? 그지, 그지? 보라 오늘 뭐 했어요? 어. 보라 오늘 뭐 했어요? 어. 엄마랑 바람도 쐬고 햇빛도 쬐고 했지요. 그랬지요, 우리 딸. 어, 고개 끄덕끄덕 했죠? 응.
똥 싸는 것 같은데.
보라 응가해. 응가. 응가하세요, 응가. 응가. 어.
응가.
응가.
푸, 푸. 푸, 푸.
응가.
푸, 푸. 푸, 푸.
울겠다, 울겠다, 울겠다.
푸, 푸.
울겠다, 울겠다, 울겠다.
푸, 푸.
보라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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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얼른 들어주세요. 얼른 들어주세요, 아빠. 얼른 들어주세요. 오야, 오야, 오야. 어, 아빠 일어나. <laughs> 아빠 일어나.